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스이민의 호주형 다니엘 법무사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그 세미나 발표하는 화면 sharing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요즘에 이제 이민법이 계속 바뀌고 있죠. 바뀌고 있는데 제가 조금 걱정되는 게 어떤 게 있었냐면은, 아, 어, 어제 아침에 그 호주 뉴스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현재 노동당하고 자유당의 preference, 그러니까 어느 정당이 좀 더 선호를 하느냐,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노동당이 이기고 있었어요. 현재 여당이. 근데 어제 발표가 어떤 결과가 있었냐면 둘 다 오십 대 오십의 결과가 있었어요. 다른 말로 한다면은, 아, 일 년 전에 선거에 이길 때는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로 이겼는데 지금은 여당과 야당이 거의 비율이 똑같아. 그 말은 뭐냐면 호주가 지금 현재 약간 진보에서 보수로 가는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여러분의 이민 정책하고 상당히 영향이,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주의해서 보시면은 왜 지금 이민성에서 일팔구 비자에 대해서 아직 발표를 하지 못하는가에 대해서도 약간은 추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이민성이나 호주 여당에서 이미 변경하려는 법들이 이미, 어, 올해 초에 나왔었어요. 그 나왔던 내용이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 날에 이제 적용이 되는데, 먼저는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그리고 호주 이민법에서 영주권을 신청하는 방법 중에, 어, 호주 정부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영주권을 받으려면 첫 번째, 호주에 체류하면서 호주 소사이어티에 어떤 이득을 줄 수 있는지를 봅니다. 이득을 줄 수 있다 생각하시면 그분들이, 어, 영주권을 주는데, 그럼 이득을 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첫, 첫 번째는 뭐냐면 점수제 비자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스폰서 비자가 있습니다. 스폰서 비자는 스폰서가 정부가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회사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오늘은 그 회사가 스폰서가 되는 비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재 조금 중요한 현재 큰 이슈가 되는데, 지금 제가 아까 설명했던 대로 여당과 야당이 지금 현재 여론이 오 대 오이기 때문에 노동당은 지금 현재 여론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신경을. 그러면은 여당에서 그나마 조금, 어, 그 여론을 조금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민에 대해서 스폰서, 고용주가 원하는 비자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 예.
아, 먼저는 이 십일월 이십오일 날 발표된 내용은 이겁니다. 옛날에는 티알티, 어, 이엔에스 비자를 가기 위해서는 사팔이 비자를 사 년 중에 삼 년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신청할 수 있는 거를 지금 현재는 삼 년에서 이 년에 같은 고용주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었어요. 그럼 왜 이게 옛날에는 사 년이었냐? 이 내용이 궁금하시죠? 그 이유는 뭐냐면 직업군에게 어떤 직업군은 영주권을 갈 수 있고 어떤 직업군은 영주권을 갈 수 없도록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같은 비자를 갖고 있어도 나는 영주권을 갈 수 있는 직업군이 있고 갈 수 없는 직업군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이민성이 생각할 때는 너무 좀 음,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신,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이걸 볼 것이냐라는 문제가 다시 나왔는데, 따라서 이 직업군과 상관없이 내가 사팔이 비자나 사오칠 비자를 홀딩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는 게 노동당의 입장이에요. 그것이 요번에 들어간 건데, 그럼 어떻게 바뀌었냐? 예. 삼 년에서 이 년으로 바뀜으로써 short-term 직업군들이 보통 이 년짜리 비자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신청 가능할 수 있도록 열어뒀는데 그럼 난 신청할 수 있는가? 왜? 나는 삼 년에 이 년을 채우지 못하죠. 왜? 내가 이 년을 딱 채웠을 때 비자가 끝나니까. 그럼 신청할 수 있습니까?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법무사 협회에서 공식적으로 이민성에다가 연락을 했어요. 아, 그러면 우리가 이게 십일월 이십오일 날 발표된 내용은 알겠는데, 그런데 여러분이 얘기를 안 했던 부분 중에 뭐 어떤 게 있냐면, 과연 그러면 short-term 직업군이 이 년짜리 비자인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 사이에 이 년을 완료하고 나서 신청하려면 비자가 없습니다. 그럼 만약에 며칠 정도 차이 때문에 불이익을 받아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년을 만족하려면 또 다른 비자를 넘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은 사팔이를 한 번 더 신청하고 그 다음에 티알티이엔을 신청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니까 그럼 비용이 뭐 많이 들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민성에서 어떤 대답을 했냐면은, 네, 이십삼 개월 이후에, 그러니까 실제로 이십사 개월이 안 채워진 상태에서도 신청해도 아, 예외 규정을 적용해서 이거를 프로세싱 해주겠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뭐냐면, 옛날에는 short-term 직업군 같은 경우에는 middle long-term과 다르게 호주 안에서 계속 비자를 연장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맥시멈 두 번이었고 세 번까지 신청 못해요. 세 번을 신청하려면 나가서 신청해요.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거죠. 근데 이 부분도 없앴어요. 따라서 현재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사팔이 고용주 스폰 직업군은 직업군에 따라서 그런 어떤 불이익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돼요. 단지 자기가 short-term 직업군은 보통 이 년 신청하고, 그 다음에 그, 그 우리가 middle long-term은 뭐 삼 년 정도 신청, 사 년 인정 필요 없으니까 삼 년 정도 신청하겠죠. 네, 그 정도 차이 난다.
단지 여러분의 비자 기간에 따라서 고용주가 내야 될 돈이 달라집니다. 보통 스폰서 기간이 일 년일 때 천이백 불, 그러니까 뭐 삼 년 하면 삼천육백 불, 이 년 하면 이천사백 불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거 때문에 조금 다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링크 보시면 발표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민성은 어떻게 이걸 볼 거냐, 여러분이 이걸 좀 잘 예측을 해볼 필요 있어요. 왜냐? 이걸 풀어줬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사팔이 비자가 원래 영주권이 갈 수 없었던 직업군들이 영주권을 풀어줬으니 더 많은 사람들이 신청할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그러면 이민성은 예상치 못하게 이 사람들이 비자를 많이 신청하게 되면은 이민성의 일이 많아지죠. 많아집니다. 그럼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군이나 어떤 비자가 신청자가 적으면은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이민성이 모니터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직업군이 특히 그것이 영주권으로 연결될 수 있는 어, 비자가 신청자가 급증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모든 사람에게 다 비자를 줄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이민성 장관이나 또는 제가 뭐 이민성 직원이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첫 번째, 사팔이 신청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때 커트를 하거나 또는 나중에 영주권 신청할 때 커트를 하거나 두 분, 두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러면 모든 사람에게 사팔이 비자를 주고 영주권 신청할 때 다들 커트 시켜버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기분이 안 좋겠죠. 자, 근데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면 이민성은 매년마다 영주권을 줄 수 있는 쿼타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parents 비자죠. 부모님 비자. 이게 왜 신청 기간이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걸리냐면은 그 비자를 줄 수 있는 매년마다 쿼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때 이미 다 소요가 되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다음에로 넘어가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다 소요됐으니까 또 그 다음에 넘어가고. 그러니까 웨이팅이 계속 기, 기다리죠. 그럼 여러분에게 나중에 지금 일팔, 사팔이 비자 신청자가 만약 두 배, 세 배 늘었다. 전에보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일팔육 비자 신청한 사람이 두세 배 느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해에 줄 수 있는 비자 숫자가 정해져 있다면 여러분이 그 해에 지금 현재 뭐 일 년 후에 받는다 치면 그게 이 년, 삼 년 이렇게 더 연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부분을 이해해야 돼요. 근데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뭐 불평을 하게 되면은 이민성은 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가 사팔이 비자를 신청을 엄청나게 꼼꼼하게 체크해서 거절을 많이 시키는 거. 두 번째, 그 다음에 어, 일팔육 비자를 신청할 때 거절시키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옛날에 그 알에스엠에스 비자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정권이 여당이, 여당이 야당이었고 야당이 여당이었는데 그 자유당이 여당이었을 때, 아, 이게 말콤, 어, 턴불 총리 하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알에스엠에스 비자의 오십 퍼센트가 그냥 무조건 거절이었어요. 그냥 거절이었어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거절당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노동당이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에 선거가 있는데 그때 한 번 더 이겨야 돼요. 여러분들이 영주권을 무사히 가려면. 그런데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여당에서 야당으로 지금 자유당 보수파, 보수 쪽에서 만약에 선거를 이긴다면은 이민법은 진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을 조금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비자 신청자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이민성은 새로 어, 더 많은 사람 뽑았어요. 이민성 직원을. 근데 그 직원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주 스탠다드입니다. 아주 스탠다드. 따라서 그 스탠다드한 관점에서 이민 그 신청자 신청을 보기 때문에 그분들 생각할 때 어, 경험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경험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아, 이 정도는 뭐 넘어갈 수 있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 또 그 새로운 신참들 이민성 직원들은 아주 엄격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그럼 이럴 때 실제 사례를 들어보고 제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뭐 채팅창 밑에서 뭐 이게 아이콘 있잖아요. 여기 뭐 카메라 마이크 on 있거든요. 이거 끄면 됩니다. 그러면 안 들려요. 저는 저는 여러분들이 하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얘기 한번 해보세요. 들리나 한번 보게. 네. 아, 제가 끊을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 실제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사례 어떻게 되는가? 실제 사례. 이민성이 정말 이 부분은 앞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현재예요. 현재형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 앞으로는 더 할 거라는 거예요. 더 할 거다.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이민성에서 어떻게 지금 그, 그 스폰서 비자에 대해서 보고 있는가를 보겠습니다. 노미가 거절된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노미를 거절했던 사유가 뭐냐면은 genuine이 genuine. 여러분들이 학생 비자를 가본 경험이 있으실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가 있죠. 제 친구하고 나하고 나이도 같고 국적도 같고 학교도 같고 제출한 서류도 다 같은데 어떤 친구는 비자가 승인되고 어떤 친구는 비자가 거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 비자도. 자, 그러면 사팔이 비자도 어떤 친구는 승인됐는데 똑같은 서류를 냈는데 어떤 친구는 거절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genuine이에요. Genuine. 이 genuine이라는 뜻이 너무 포괄적입니다. 그럼 왜 이민성은 이런 이런 애매한 단어를 쓰냐면 거절하기 쉽거든요. Genuine이라는 단어 들어가면요. 그러면 이 genuine이라는 뜻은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공격한 이, 이 케이스에 대해서는 genuine의 뜻이 뭐냐, 이 사람은 셰프로 신청을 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case officer가 보시면 이렇게 신참이 신참, 신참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봤냐면 네 설명이 좀 들어보니까 아, 셰프 아닌 것 같아.
너 직업군은 내가 보니까 레스토랑 매니저가 더 가까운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너 이거 만족 못해. 거절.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일이지만 진짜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실제 케이스예요. 이게 여러분 몇 년 전의 얘기가 아니고 이번 달에 나왔던 얘기예요. 지금 이것 때문에 저희 회원이 어, 연락 와서 도와달라고 하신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이것도 실제 케이스고 이번 달에 나온 케이스예요. 이번 달에. 그러니까 이민성이 어떻게 보는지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 똑같이 나왔습니다. 뭘 보셨어요? Genuine 또 나오죠. Genuine. 두 번째, full-time position. 세 번째, 어, 뭐 last five year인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Genuine이 뭐냐면 그 업장에 이 포지션이 존재하는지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식당에서는 셰프가 존재해야 되는 게 맞아요. 두 번째 뭐냐면 full-time position. 보통 여러분들이 고용 스폰 할 때 외곽 지역에 계신 분들 계시죠? 외곽 지역, 조금 시골 지역에. 근데 시골 지역에 업무가 만약에 내가 식당이 아니라 카페라 카페. 카페가 빨리 닫아요. 문을. 문을 빨리 닫아. 오후 세 시에. 그러면은 이민성 입장에서 어떠냐면 너희 회사가 꼭 너를 파트타임으로 고용을 계속하면 되지 왜 풀타임을 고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이것도 거절 사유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골에 가서 더 스폰이 잘 될 거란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게 아, 양날의 칼이 될 수 있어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세 번째 뭐냐면 내가 비자를 받는 기간 있죠. 내가 일 년짜리 신청할 수도 있고 뭐 사 년짜리 신청할 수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이 회사가 망하면 안 돼요. 따라서 이 회사가 탄탄하게 끝까지 존재할 수 있을 거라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도록 그 이민성을 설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genuine의 또 다른 뜻이 뭐가 있냐면은 만약에 이 고용주가 나하고 어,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 어, 고모나 이모나 뭐 삼촌이거나 또는 뭐 남편이거나 뭐 그냥 이렇게 <laughs> 아, 부모거나 이렇게 여러분이 걸리잖아요. 그 부분이 또한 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봐요, 어, 그, 봐봐, 이 관계가 만약에 이민성이 봤을 때 the nominee relationship with the director of the sponsor business가 만약에 조금 친척 관계에 있다 생각하면 이것도 가짜라고 의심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략을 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중간에 뭐 내가 고, 어, 고용주로 들어가 있다가 빠지고 또 다른 사람 넣고 이렇게 할 때 이민성이 뭘 달라고 하냐면은 어, A C extract를 달라고 해요. A C extract를 뽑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거기에 이전에 있던 고용주 리스트가 다 나옵니다. 전부 다. 근데 제가 그거를 요청하는 걸 몇 번을 봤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전에 내가 이거 고용주였고 근데 이걸 누구한테 팔아가지고 나가 다시 그 사람한테 스폰을 받아서 신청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민성에서 이 전체 history를 달라고 했을 때 그 부분이 나온다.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죠? 네, 이 부분 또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네, 그 다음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를 더 잘할 수 있, 있습니다. 이 실제 케이스예요. 이 뭐, 뭐냐면 뭐 옛날 얘기가 아니고 최근 얘기입니다. 전부 다. 여기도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Genuine full time 그리고 occupation alignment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똑같이 이 사람이 진짜 이 회사에 필요하고 그 다음에 풀타임을 필요하고 그 다음에 question 이거예요. 그러면 너희 회사에 셰프가 여러 명 있는데 네가 하는 일과 얘가 하는 일의 차이가 뭐고 공통적으로 하는 일이 뭐냐, 이거를 설명해야 돼요. 그러니까 detailing and any split or sharing of the duty between the nomination position, 이거 설명 안 하면 거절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인지를 못해요. 그러면 내가 사팔이 비자가 거절나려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 자기가 뭐 서류가 부족해서 거절났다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고 대부분 다 고용주 문제입니다. 고용주. 고용주의 문제로 대부분 다 거절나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비자가 거절됐어. 아니, 그러니까 nomination이 거절됐어. Nomination 거절됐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우리 인생 끝나나요? 아닙니다. 자, 실제 또 얘기를 하나 또 얘기해 드리면은 저희 회원 중에 이제 그 nomination이 거절됐어요. 왜냐하면은 저기 조금 시고 하시는데 어, 고용주겠다 한 거예요. 근데 그 몇 년 후에 코로나 이후에 비자가 거절된 거예요. 아, 비자 거절이 아니라 nomination 거절된 거예요. Nomination 거절되고 나면은 이민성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너 비자를 drop을 할 거냐 아니면은 재심을 갈 거냐. 그러면 비자를 drop하거나 재심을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때 연락이 왔어요. 아, 어, 법무사님 저희 좀 도와주세요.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라고 연락 왔어요. 자, 그러면은 방법은 두 개죠. 하나는 재심을 가거나 재심에서 이기거나. 근데 재심 가도 이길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방법이 없는 경우 재심을 일부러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 사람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재심을 가지 않고 비자를 어, withdraw 그냥 그러니까 그 거절 그 거절되기 전에 그냥 drop을 했어요. 그럼 drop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 bridging 비자 A가 존재를 하는데 그 drop이 된 날로부터 삼십오 일을 줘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십팔 일 플러스 삼십오 일을 쓸 수가 있어요. 이십팔 일 플러스 삼십오. 그러면 이십팔 일 동안 있다가 그 drop을 시키고 삼십오 일이 있게 되면 거의 두 달이 시간이 있어요. 두 달 동안 새로운 고용주를 찾아서 nomi를 신청하고 비자를 신청하면 비자를 받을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 케이스가 어땠냐면은 왜 이 친구가 좀 문제가 있었냐면 고용주가 중간에 회사를 팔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고용주가 바뀐 거예요. 자기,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회사가 어, 팔린 지 한두 달밖에 안 됐고, 그래서 다시 어, 이 케이스 nomi를 신청하고 비자를 다시 넣었고, 결론은 어떻게 됐냐면 네, 한 달 만에 비자가 승인이 됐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nomination이 거절됐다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연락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고민되는 건 뭐냐면 그 다음이에요.
만약에 정권이 바뀌어서 좀 더 보수 정권을 바뀌어서 이민에 대해서 좀 더 네거티브하게 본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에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민성에서 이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지만 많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주권 신청할 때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여러분들에게 저-, 존재하지 않아요. 대부분 다가. 이민성이 공격하기 좋은 대상은 누구냐면 고용주예요. 고용주. 특히 이 제가 지금 고용주가 변경된 경우, 회사가 문 닫거나 회사가 팔렸을 경우, 회사를 옮기게 되는 경우, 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왜 이민성에서 거절 사유냐 하냐면 노, 어, 스폰서십 비자의 고용주의 의무 조항 때문에 그래서 발생돼요. 고용주의 의무 조항은 뭐냐면 반드시 뭐 회사의 디렉터가 바뀌거나 회사의 사업 구조가 바뀌거나 회사 위치가 바뀌거나 회사에 어떤 어떤 문제가 생기, 발생이 되면은 이민성에게 통보해야 될 의무가 존재합니다. 근데 그걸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비자의 거절 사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리고 좀 내가 의도하지 않는데 실제 케이스로 우리 그 저희 회원 중 한 명이 티알티 이엔에스를 넣어놨어요. 근데 어떻게 됐냐? 코로나 동안 심사를 안 하다가 갑자기 그 코로나 동안 회사가 망했어요. 회사가 망했어요. 왜 코로나 동안 회사가 운영을 못하고 망한 거야? 그러면 이 사람 어떻게 돼요? 그냥 회사가 사라진 거예요. 그 승인을 줄 수 없죠. 이민성에서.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는 뭐 여러분이 뭐 고용주와 싸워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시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여러분에게 유일하게 탈출구가 뭐가 있냐면은 Direct Entry 이엔에스예요. 근데 그걸 하려면 기술 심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티알티 할 때 기술 심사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냐면 이민성이 만약에 좀 더 보수적 성향을 갔을 때 이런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나는 고용주를 변경해서 나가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지금 현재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민성은 아, 이 법안을 이번에 새로 만든 법안이 있는데 법안이 뭐가 있냐면은 네, 여러분에게 좋은 건데 사실 좋지 않아요. 어떤 거냐면 어, 이민성에서 이렇게 했어요. Criminal record check를 하겠다. 누구를 상대로? 예, 스폰서를 상대로 하겠다. 그럼 스폰서의 criminal record는 뭐냐면 어, 회사가 임금을 제대로 안 주거나 약간 그런 스폰서 비자를 빌미로 돈을 요구하거나 이런 적이 있으면 이 회사는 더 이상 스폰서를 줄 수가 없어요. 실예로 브리즈번에 어떤 큰 카페 식당이 있었는데 거기서 어, main head chef가 사파리 비자가 거절났어요. 거절 사유가 뭐냐면 이전에 어, 임금 문제로 어, 직원이 신고를 한 거예요.
그 기록 때문에 거기에서 일했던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스폰을 받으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전부 다가 회사를 옮겨버렸어요. 왜? 안 되니까. 아시겠죠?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은 회사가 그런 히스토리 존재했는지 안 했는지를 비자 넣기 전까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 새로운 법안이 여러분에게 극히 음, 도움이 되느냐? 비자를 받는 데는 도움이 안 돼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어떤 부분에서 차라리 새 회사가, 새로운 회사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오래된 회사가 보통 어, 이 회사 오래됐으니까 안 망하니까 뭐 스폰 줄 때 좋겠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차라리 히, 히스토리가 없는 회사가 더 좋게 이민성에서 볼 수 있다는 점도 있어요. 양날의 칼이에요. 두, 좋은 것도 있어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genuine position의 뜻을 여러분이 설명할 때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스크린샷에서 이게 찍어 놓은 건데, 이, 이 사람이 당연히 이게 요게 필요한 포지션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보셔야 돼요. Be unable to find Australian worker. 이거 증명, 증명하셔야 돼요. 얘 genuine한 뜻은 뭐냐면, 이 genuine한 뜻이 뭐냐면, 그냥 내가 저 사람 음, 비자 주고 싶은데 내가 고용할게, 이게 이래 안 된다고요. 첫 번째 스폰서, 호주, 호주 회사는 호주인이나 호주 영주권자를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다는 걸 증명해야 돼요. 이게 안 돼버리면 나중에 제가 제가 예상하기로는 백팔십육 여러분 넘어갈 때 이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주시, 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광고가 이게 의무조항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의무조항이 아니지만 저는 보통 하라고 해요. 어, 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추가 요청 나오는 경우에 광고한 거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포지션 설명 잘 하셔야 돼요. 고용계약서 내용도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written contract으로 해야 되죠. 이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어, 내가 만약 고용주야. 근데 제가 저희 뭐 호주 사람이 있었어. 근데 직원이 너무 비싸. 그래서 그 사람 잘라. 자르고 이제 새로 어, 임시비자 홀더에게 영주권을 주려고 그 사람을 고용계약서 쓰고 하자는 거예요. 근데 이민성에 우리가 이게 비자를 넣을 때 질문 사항이 있어요. 만약 사 개월 안에 호주 사람을 자른 적이 있느냐? 아시겠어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호주 사람을 어, 고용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을 고용주가 증명해, 여러분이 몰라요. 이 부분을. 왜? 체크할 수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주의가 필요하다. 아시겠죠? 그리고 스폰서가 이전에 고용 문제가 있었다면 이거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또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근데 요즘에 이민성은 nomination 심사를 상당히 빨리 합니다. 따라서 비자가 여유가 있을 때 스폰서 비자를 준비하셔야 되고, 절대 비자와 nomination과 비자를 같이 넣지 마세요.
최소 한두 달 정도는 기다렸다 넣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여러분 비자가 만약에 좀 여유가 있어. 그러면 nomination 먼저 넣고 nomination 결과 이후에 비자를 넣겠다 하셔야 돼요. 아니면 왜냐면 nomination이 거절나면 비자 같이 나중에 거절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아시겠죠? 그게 조금 천천히 기다려라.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그러면 어 만약에 nomination과 비자를 같이 넣으면은 비자 승인 빨리 해주지 않습니까? 내가 뭐 nomination 넣고 기다리는 동안 내 비자도 심사되고 있을 거고 nomination 승인되면 바로 비자 승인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조금은 오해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nomination이 심사되기 전까지는 비자 심사를 하지 않아요. 따라서 nomination이 끝나고 비자 넣어도 비자 승인 기간이 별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조금 이해하시면 됩니다.